알리 에어매트 에어펌프 내장형 리뷰 판매율 TOP3. 이 자동 팽창식 매트리스는 캠핑의 필수 아이템이에요. 두꺼운 더블 디자인 덕분에 편안한 잠자리를 보장해주고 내장 공기 시스템 덕분에 설치도 정말 간편하답니다. TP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방습 기능도 훌륭해요. 특히 외부 팽창기 펌프를 사용하면 더욱 쉽게 부풀릴 수 있어서 캠핑 준비가 한층 수월해지죠. 야외에서의 편안한 휴식을 원하신다면 이 매트리스 정말 추천합니다. WESTTUNE 캠핑 팽창식 매트리스는 진정한 캠핑 필수품이에요. 초경량 디자인 덕분에 하이킹 시에도 부담 없이 들고 갈 수 있고 내장 펌프가 있어 간편하게 팽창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TP 나일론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방수 기능도 있어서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편안한 수면을 제공해주어 캠핑의 피로를 확실히 덜어줘요. 베개까지 포함되어 있어 더욱 완벽하죠. 자연 속에서의 완벽한 휴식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BISINNA 공기 주입식 수면 매트리스는 캠핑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이에요. 내장형 공기 펌프 덕분에 설치가 정말 간편하고 두꺼운 디자인이 편안한 잠자리를 보장해줍니다. PVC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야외에서의 사용에도 걱정 없어요. 친구들과의 글램핑이나 혼자만의 캠핑에서도 최상의 휴식을 제공해줄 거예요. 이렇게 편안한 매트리스라면 앞으로 캠핑이 더 기대될 것 같아요.